관계를 할 때 와이프가 작기는 한데 꽉 조여서 사정을 해도 시원찮고 하담한 느낌?
어? 에, 너무 타이트해서?
이제 와이프 혼자만 느끼는 것 같아서.
재밌네. 안녕하세요. 산부인과 의사언니 김지연입니다. 이번 시간 사연자 만나볼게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자기소개 먼저 해주세요.
네, 저는 삼십 대 중반이고요. 와이프와 관계할 시 좀 자물쇠 같아서 자물쇠 남편으로.
에, 누가 저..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자물쇠가 누구예요?
와이프.
와이프가 자물쇠예요? 그럼 본인이 열쇠?
<laughs>
<laughs> 죄송합니다.
아, 이제 관계할 때 와이프 자물쇠처럼 꽉 조여서 제가 피스톤을 하고 싶은데 못해서.
네. 에, 너무, 너무 타이트해서?
아니, 그게 아니라 이제 관계를 할 시에 몸을 꽉 조여서 제가 움직이지 못하게 하거든요.
<laughs> 몸을 조이는 게 뭐예요?
<laughs> 아니, 관계를 할 때 와이프가 상위를 좋아해서 우선 저를 못 움직이게 다리로 잡고 엉덩이도 제 엉덩이, 와이프 엉덩이 이렇게 해서 밀착되게 해서 못 움직이게 해요.
아, 안 와요? 못 움직이게 한다. 아, 정상 체위를 할 때 아내분께서 꽉 잡아가지고 자물쇠 남편님을 못 움직이게 한다.
못 움직이게. 네, 그리고, 그리고 이제 피스톤을 못하게 해서 막상 다 끝나면은 사정을 해도 시원찮고 하담한 느낌?
아, 그러면 넣고만 있어요?
네.
아, 그 안에서 조금씩 움직이는 건가?
와이프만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저도 움직이고 싶은데 계속 누르고 있고 밀착된 상태다 보니까 어떻게 피스톤도 하지도 못하고.
음, 그러니까 약간 그 안에서 미묘한 움직임이나 옆으로 움직이거나 좀 비벼지는 그런 느낌의 동작, 최소한의 동작으로 하게 되고, 근데 그걸로 또 절정까지는 또 남편님도 가시네요.
네. 아니, 남자다 보니까.
<laughs> 예, 예.
근데 이게 끝나고 나서는 어, 뭔가 하담한 느낌.
아, 제대로 된 게 아니구나. 뭔가 이렇게 왔다 갔다 크게 움직임을 하지 못하니까.
네. 네.
재밌네. <laughs>
<laughs> 저는 좀 도기 스타일을 선호하는 편인데 그 자세를 할 때마다 와이프가 배가 아프다는 거예요. 와이프 말로는 관계 시에 바람이 들어가서 배가 아픈 것 같다 라고 하는데 이게 맞는 건가요?
네. 어. 도기 자세를 할 때 아내분이 통증을 느끼시는 거는 배에 가스가 차서 그래요. 그러니까 가스가 질을 통해 들어간 게 아니라 그냥 배 안에 가스가 있었던 거예요.
가스요?
저희 이전 영상에도 비슷한 상담을 하셨던 분이 계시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아내분이 충분히 흥분을 못한 상태였을 가능성이 제가 보기엔 좀 더 있고요. 내지는 좀 소화가 안 됐을 때 변비가 있었거나 <laughs> 그랬을 때 가능성이 좀 있어요.
음, 변비.
그래서 배를 눌러보고 안 아플 때 시도를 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고, 지금 굉장히 실례되는 <laughs> 질문이긴 한데 그 자물쇠 남편님께서 물론 삼십 대 중반이시니까 괜찮으실 것 같긴 하지만 강직도가 조금 떨어진다던가 길이가 조금 짧다던가 혹시 <laughs> 이런 건 없으신지.
평균은 되는 것 같아요.
아, 조금 깊게 못 들어가거나 강직도가 살짝 떨어지는 경우에 여성분이 좀 이렇게 깊게 들어가서 꽉 눌러주는 자세를 선호할 수 있어서 제가 그런 <laughs> 신뢰되는 질문을 했었던 거고요. 저는 사실 해결 방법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 일단 아내분한테 말씀을 <laughs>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나도 좀 큰 움직임을 하고 싶어 라는 얘기를 해서 초반에는 남편분이 좀 큰 움직임으로 어느 정도 좀 만족을 하다가 아내분이 원하는 <laughs> 이거 자물쇠, 자물쇠 구속이 되셨다가 아내분의 절정을 느낀 후에 나도 잠깐 또 좀 큰 움직임을 할게.
네. 아, 네.
그래서 강약강을 좀 하게끔 충분히 상의를 하시는 게 어떨까 싶고, 약간 요런 얘기를 할 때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리고 아내분도 조금 부끄러워할 수도 있거든요. 평소 원하거나 탐내하시는 선물을 <laughs> 뭐 작고 반짝이는 거라던가 <laughs> 뭐 이런 거를 이렇게 주면은 내가 다 움직이게 해줄게.
음. 아, 알겠습니다. 아. 아.
<laughs> 나의 자물쇠를 풀어줄게.
<laughs>
<laughs> 네, 그, 그런 열쇠가 되지 않을까. <laughs> 네.
음.
그런 식으로 두 분의 사랑을 더 키워나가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일방적인 거는 좋지는 않아요. 한 방송사에서 했던 설문조사 <laughs> 내용을 한번 알려드릴게요. 남자가 선호하는 체위 일 위는 후배위. 오, 남자. 네. 이 위가 남성 상위, 삼 위가 옆으로 하는 자세, 사 위가 앉아서 하는 자세. 여성이 선호하는 체위 일 위는 남성 상위. 딱 똑같네요. <laughs> 자물쇠 부부랑. 네. 그리고 이 위가 후배위, 삼 위가 여성 상위, 사 위가 앉아서 하는 자세, 오 위가 옆으로 하는 자세, 육 위가 일어서서 하는 자세. 왜 여성의 체위가 더 많아요? <laughs> 재밌는 게 여성 상위가 여성들이 선호하는 체위 삼 위에는 올라가 있지만 남성들은 선호하는 체위 없어요. 이게 남성에서 선호하지 않는 체위로 들어갔던 이유 중에 하나가 성기골절에 대한 걱정 때문이라고 조사가 됐더라고요. 실제 성기골절이 다른 체위에서보다 여성 상위를 할 때 조금 더 나타날 확률이 높기는 합니다. <laughs> 그 이유는 그 위치를 잘 못 맞추는 경우가 있어요. 여성분들이. 남성분들도 왜 관계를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이 여성의 질 입구를 쉽게 못 찾는 것처럼 여성들도 마찬가지로 남성의 성기 각도가 이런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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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헷갈리면서 약간 이렇게 꺾는다던가 <laughs> 뒤로 꺾는다던가 위아래로 너무 격하게 움직이다가 얘가 빠졌는데 눌려버린 거죠.
<laughs> 너무 아플 것 같아.
이렇게 팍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. 이게 가장 많아요.
어떤 고통이에요?
삐뽀 삐뽀.
바로 응급실.
가야죠. 예, 쭉 불어납니다. 우리가 뭐 이름은 골절이라고 하지만 실제 골은 없어요. 혈관이 빵빵하게 되어 있는 이런 혈관들이 터지는 거예요. 그래서 조직이 손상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통증이 꽤 있어서 치료를 꼭 하러 병원에 내원을 하셔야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성 상의체를 하는 경우에는 격한 움직임은 <laughs> 여성분들이 조금 자제하시는 게 성기 골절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오늘의 성답은
나도 피스톤을 하고 싶어요.
<laughs> 자물쇠 남편님의 열쇠는 자꾸 반짝이는 선물입니다. <laughs> 선물을 주면서 아내분과 속 깊은 대화를 좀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. <laughs> 댓글 막 저 욕하는 댓글 달지 마세요, 남성분들. <laughs>